안녕하십니까. 권박사의 라떼 한 잔. 오늘도 북까페 시간으로 찾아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 교육 그 자체. 음, 굉장히 두꺼운 책입니다. 오백 쪽이 넘는 책이고 하드커버 양장본으로 돼 있고 이 제목을 금박으로 놓고 이 안에 속, 속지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말로 교육 그 자체라고 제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문 제목을 The Education 이라고 아주 건방지게 붙여 있습니다. 지은이는 누구냐 하면 바로 접니다. <laughs> 또 제 책을 홍보하게 됐네요. 어, 이 책은 어, 그야말로 저의 이십팔 년 교직 혹은 어, 제가 교사가 되겠다고 마음먹었던 그 이전의 이 년간을 포함한다면은 삼십 년 교육 인생에, 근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오십여 년 제 인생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다 탈, 탈고를 하고 교정을 보면서 했던 말이 뭐냐 하면은 주여 감사합니다 였습니다. 아, 제가 말하자면은 나이롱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책을 교정을 보기 위해 다시 읽으면서 또 다 완성되어 나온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 책을 썼다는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쓰라 그러면 두 번 다시 쓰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왜 제목이 교육 그 자체인가? 어, 처음에 제가 이 책을 쓰려고 마음먹었던 것은 제가 알고 있는 교육에 대한 모든 것들을 정리하는 그러한 책을 하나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사뿐 아니라 그 일반인들, 학부모들 혹은 교사가 되려는 사람들, 그 밖에 어떤 형태로든 교육에 종사하려는 사람들이 아, 교육의 일종의 에이비씨 같은 이걸 읽으면서 내가 교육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었어 라고 하는 그런 책을 쓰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래서 목차를 쭉 잡고 보니 마치 어떤 책이 되고 말았냐면은 교육학 개론 같은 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교육에 대한 일반론들, 그 다음에 교육의 여러 가지 유-, 방법들, 뭐 교육의 심리, 뭐 등 해가지고 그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이 한 권으로 교육의 이모저모를 알 수 있어요. 뭐 그런 종류의 책 말이죠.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세한 것들은 다 집어치워버리고 우선 내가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그동안 무엇을 해왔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깊게 한번 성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책은 그 성찰의 결과물입니다. 오백 페이지가 넘는 두꺼운 책이지만은 이 두꺼운 내용 속에 구체적인 내용은 다루지 않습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평가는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있죠. 오직 이 오백 페이지 내내 저는 무엇만 추구하고 있냐면은 교육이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만 끝까지 추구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백사십 페이지가 딱 닫히는 순간에도 교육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한 명확한 규정, 정의는 끝내 내리지 않고 열려놓은 채로 끝나고 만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게 교육이죠. 그런데 그 열려있는 끝내 답할 수 없었던 물음, 교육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답하기 위하여 엄청나게 많은 사유와 성찰과 탐구를 거듭하면서 오히려 저는 삶의 구석구석, 사람이 산다는 것, 인생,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런 것에 대한 생각들을 곧 샅샅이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음, 제목은 교육 그 자체인데 내용은 삶 그 자체, 세상 그 자체가 되어버린 꼴이죠. 즉, 교육과 삶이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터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 속에는 교육에 대한 성찰과 더불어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에 대한 성찰, 그리고 그것, 그것을 통해서 얻은 어떤 깨달음, 그리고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좀 민망하지만 지혜, 이런 것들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의 거대한 물음표로 끝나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구체적인 책들이 더 나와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후에 더 붙어야 될 것들은 저의 몫이기도 하지만은 저의 후배들의 몫이 되기도 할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유능하고 열정적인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다만 한 가지, 우리 언제까지 그 사교육업자 출신들, 돈 많이 벌고 나서 이제는 사회적으로 인정까지 얻고 싶어하는 그런 사교육업자들이 얄팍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담론들을 통해 가지고 교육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교육이 중요하다면은 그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 책, 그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 글이 그냥 아주 쉽게 머리에 쏙쏙 들어오면서 바로바로 아하 하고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그런 책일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중요한 만큼 골치 아프고 어렵고 복잡하고 깊어야 합니다. 저는 바로 그 요소들을 이 책 속에 담았습니다. 아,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주제에 비해서는 비교적 쉬운 문장으로 쓰려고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사실 그동안 우리나라의 교육학자라고 불리는 사람들, 혹은 교육명망가라고 불리는 사람들, 특히 진보 진영에 속한 그런 분들을 끊임없이 유럽이나 미국의 학자들을 수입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뭐 교육개혁, 아무개가 이야기하는 교육혁신, 아무개가 말하는 참된 교육, 아무개가 말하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교육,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 그 중에는 뭐 이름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막 발음하기도 어려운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아, 물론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이 없다고 제가 뭐 하늘 아래서 새로운 교육을 뚝딱 하고 이렇게 만들어낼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은 저는 아무개의 뭐, 아무개의 뭐 이거를 소개하면서 영어 번역 실력을 뽐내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의 진정한 교과서는 외국의 어느 학자의 책이 아니라 제가 그동안 해오고 살펴봤던 그 많은 교육과 수업들, 그리고 마주쳤던 수많은 아이들, 그리고 그 아이들과의 그 복잡다단한 관계와 이야기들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그것들을 계속해서 돌아보며 저의 생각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러한 저의 가다듬은 생각을 통해서 여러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이 교육에 대해서 더 많고 깊은 생각을 하면서 서로의 깨달음을 나누게 된다면은 그때가 바로 우리나라의 진정한 교육이 서는 날, 바로 교육 그 자체가 서는 날이 아닐까요? 아, 왜 교육 그 자체냐고요? 그 우리는 그동안 어떤 교육, 무슨 교육, 혹은 교육 뭐뭐 이런 식의 말들을 많이 이야기해 왔습니다. 뭐뭐 하는 교육, 뭐뭐를 위한 교육, 혹은 교육을 통한 무엇, 교육 혁신, 교육 개혁 뭐 등등 말이죠. 그런데 막상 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러한 논의와 탐구는 굉장히 부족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슨 무슨 교육, 교육을 통한 무엇이 아니라 교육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러한 성찰과 통찰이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고, 아무도 하지 않는다면은 그걸 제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굉장히 오만하죠. 물론 저는 그렇게 오만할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laughs> 어쨌든 그래서 교육 그 자체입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가 생각하는 교육 그 자체입니다. 여러 다른 선생님들, 여러 다른 학부모님들이 저마다의 교육 그 자체를 깊이 있게 성찰하고 그 성찰한 결과를 서로서로 토론하면서 어떤 합의점을 만들어 간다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나라의 진정한 의미의 공교육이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우선 이 책을 구입해서 같이 읽고 토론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 책 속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교육은 결국 이야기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야기를 만드는 과정. 그래서 저는 저의 교육 실천을 이런 논문 형태의 글 그리고 이야기 형태의 글 두 개로 이번에 내놓기로 한 겁니다. 이야기 형태로 내놓은 글, 그게 뭔지 아시죠? 네, 명진이의 수학여행. 자, 이 책과 명진이의 수학여행을 합치면은 가격이 딱 오만 원 나옵니다. 오만 원. 자, 오만 원을 투자해서 우리나라 공교육을 살립시다. 긴급재난지원금 오프라인 서점에 가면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laughs> 아이고 민망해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